할렐루야. 팔월 십칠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그리스도인이 맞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 말이 평범한 말이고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말이지만 이 말을 할 수 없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 고백을, 이 고백이 맞다고, 베드로의 고백이 맞다고, 베드로가 깨달은 것이 맞다고 신하는 모든 제자들에게 말하지 말라. 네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왜? 왜? 죽으니까. 악한 사람들이 핍박이 아니라, 화내는 것이 아니라 죽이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 밝혔습니다. 그러니 죽이려 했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시대 시대마다 등장하는 선지자들이 다 핍박받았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을 수 있다. 예수님 이미 십자가가 정해져 버렸습니다. 예정해 버렸습니다. 예정돼 버렸습니다. 누가? 사람들이, 무지한 사람들이 예수님 형을 확정시켜 놓고 예수님을 잡아들이려 했습니다. 언젠가는 죽는다. 언젠가는 죽일 것이야. 아셨기 때문에 자식만큼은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모가 죽더라도 자식만큼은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부모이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를 대신하는 분이셨습니다. 하늘 부모를 대신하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최대한 다 살리려고 하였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살아남는 제자, 스스로 살아서 스스로 남아서 살아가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지 않아도 어, 나 그리스도인 아닌데 라고 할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고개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그래 맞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할 놈이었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다 도망갔을 때, 아니 모두 다 겁에 질려 있을 때 베드로 칼을 뽑았습니다. 겁이 많으면 칼을 뽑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 스승을 지키고자, 예수님을 지키고자 칼을 뽑았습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그냥 예수님 잡으러 포박하려고 몇몇 졸개들이 온 것이 아닙니다. 그냥 일반 군인이 온 것이 아닙니다. 특공대들이 왔습니다. 천부장이 왔습니다. 당시 천명을 거느리는 장군이라 한다면 지금 이 시대는 별이 아마 한 세 개 정도 달렸습니다. 어마어마한 장군이 온 것입니다. 죽여버리려고 왔습니다. 낮에 잡아들일 수도 있었는데 밤에 쳐들어왔습니다. 완전히 겟세마네 동산은 무덤이 될 뻔했습니다. 성령의 은혜로, 놀라운 하나님 이적과 기적의 역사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칼을 뽑았습니다. 살 수 있을까? 아니, 겁이 많으면 칼을 뽑을 수 있을까? 홧김에 칼을 뽑는다고요? 뽑을 수가 없어요. 못 뽑아요. 근데 베드로가 칼을 뽑았습니다. 그것은 베드로가 상당히 담대했습니다. 겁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겁 없는 사람이 있죠. 용맹한 사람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막 떠벌리다가 위험할 때 꼬리를 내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 평소에는 조용하다가 영웅심을 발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주군으로 모셨고 예수님을 생명시하였습니다. 자기 생명을 몸부림치면서 지키듯이 예수님을 지키고자 하였습니다.
겁이 많으면 칼을 뽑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칼을 뽑으면 어떻게 될까? 죽는 것입니다. 죽는다고. 베드로가 어떻게 살아? 죽지. 죽는다고요. 요셉이 강간누명 썼을 때 어떻게 감옥에 가? 예? 그것도 아주 좋은 감옥, 신하들이 가는 감옥, 관원들이 가는 감옥에 어떻게 요셉이 가? 감옥에 왜 보내요? 소보다 말보다 값이 싼데 보디발 장군이 바로 죽여버리지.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죽여버리죠. 그 자리에서 능지처참이지. 왜 감옥에 갈 수 있었을까? 보디발 장군의 은혜로. 보디발 장군은 요셉을 믿었으니까 내 마누라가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구나. 자기가 잘못해놓고 요셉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 것이구나. 요셉의 눈빛을 보고 알았습니다. 평소에 요셉의 신념을 보고 알았습니다. 살리려고 감옥에 보낸 것입니다. 그처럼 베드로가 살 수 있었을까? 못 살아요. 못 산다고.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죽지. 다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순수히 몸을 내어주시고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조금이라도 저항했더라면 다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저항했습니다. 진짜 다 죽을 뻔했습니다. 베드로 다른 제자가 기적적으로 살더라도 베드로만큼은 죽어야 됩니다. 근데 살았습니다. 누가 살렸을까? 예수님이 살려주신 것입니다. 천부장의 마음을 그 강렬한 눈빛으로, 호랑이 눈빛으로, 독수리 눈빛으로 천부장에게 살려달라고, 이 사람을 살려달라고, 보내달라고. 천부장이 보면 알죠. 전쟁터에서 놀아난 사람인데, 전쟁터에서 인생을 보낸 사람인데 딱 보면 알지. 눈빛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인지. 그런데 베드로는 도망가지 않고 따라옵니다. 누굴 따라갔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이 잡혀가고 예수님이 고문받는 그 집에 어떻게 들어가? 그 뜰에 어떻게 같이 함께 할 수가 있어? 어떻게 들어가요? 못 들어갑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도망간 제자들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바바리 코트 입고 오다가 어때요? 잡혀서 발가벗고 도망간 제자도 있습니다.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독실이 베드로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결국 그래, 세 번 부인하라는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세 번 부인하라는 뜻이 무엇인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해야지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냥 그저 살려고 한번 살아보려고 모닥불에서 부인한 것이 아니라 모닥불에서 말씀의 불을 지키기 위해서 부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말라 했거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말라. 내 제자라고 말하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하지 말라 했습니다. 베드로의 충성심은 달랐습니다. 많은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의 충성심은 달랐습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었습니다. 어, 이번 주 말씀은 그리스도인이네. 어, 보니까 팔월 십오일이었습니다. 홍범도 장군, 저는 자세히 모르는 분입니다. 영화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웠지요. 홍범도 장군이 생각이 났습니다. 단상에서 말씀 자신 있게 외쳤습니다. 보니 칠십팔 년 만에 저 이역만리에서 이분의 유해가 한국에 이 조선 땅에 들어왔습니다. 참 감사했습니다. 이분의 영혼은 정말 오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칠십팔 년 만에, 여러분 칠 년 만에 팔 년 만에 왔어야지. 예? 무슨 칠십팔 년에, 칠십팔 년 만에 와. 이것을 또 우리나라 정상이 해냈습니다. 이산가족 상봉 못 시키니까 죽은 영혼이라도 모시고 오려고 그 유해를 이 땅에 모셨습니다. 우리나라 영공에 진입했을 때 우리나라 전투기 종류별로 호위를 했습니다. 전투기가 떴습니다. 그 흙 한 줌인데, 예? 그 유해가 흙 조금 한 줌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흙을 지키려고 비행기가 떴을까? 전투기가 떴을까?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전투기가 여러분 유해를 호위하였습니다.
이 땅을 지켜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그 중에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 승리로 이끌면서 일본군에게 그들의 자신감을 좌절시키고 악행을 멈추라고. 그런데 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 해봤자 독립 안 되는데, 그 전투에서 이겨봤자 독립 안 되는데 뭐 한다고 싸우나? 무식한 사람들은 그 소리를 하겠지만 불씨였습니다. 그것이 불씨였습니다. 살아있는 정신이었습니다. 결국 칠십팔 년 만에 이 땅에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비행기가, 전투기가 호위를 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든든한지. 이걸 두고 뭐라 하면 기름값 아깝게 쇼하고 있네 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 이름 없는 사람들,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팔일오 광복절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냥 유엔의 힘으로, 유엔의 힘을 입어서 광복을 맞이했지. 여러분, 그것은 한 부분일 뿐이고 진짜 부분을 차지하는 핵심적인 사실은 수많은 사람들이 독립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누구는 친일파가 되었지만 그 어떤 누구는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비굴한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였습니다. 그럴 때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여러분, 우리는 너무너무 자유로운 시대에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외치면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영적인 역사나 육적인 역사나 너무너무 동일합니다. 너무너무 귀한 역사입니다. 이번 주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 자신을 보면서, 나를 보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기준을 삼지 마시고, 지난 역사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암울한 시대에 어떻게 살았는지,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이 땅 자유국가가 되기까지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신념으로 살았는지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비춰보면서, 아, 나는 이 시대에, 정말 이 시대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품어야 되겠구나 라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신 있게 외칠 수 있는 땅에서 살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시대를 맞이하게 해주시길 감사합니다. 이 고유의 유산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이 문화를, 이 자유를 절대 박탈당하지 않는 대한민국 한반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오늘도 귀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